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근데 자유3에서 영상이 왜 이렇게 많죠? 셀프님 하이어 이거 하이어. 근데 말할 건 자유3에서 하려고 했는데 유튜브를 지금 <laughs> 하는 분이 두 분이나 계셔가지고 지금 내가 하면 좀 죄송할 것 같은데. 일단 해보죠. 오늘도 노래 틀죠. 그냥 오늘은 노래 틀겠습니다. 제가 밥을 안 먹어가지고 제가 지금 밥을 안 먹어가지고 배고픈데 오늘 점심은 전 스파게티입니다. 방송 찍는 사람이 이제 세 분이네. 일단 내가 좀 죄송할 것 같네. 상처받기는 잘할 거 아니돼. 고작이 당연히 널 사랑한 건 아닌데 익해져간다. 잘가요. 왜요 맘이 들기를 말 떠난 부디 꽃길만 걸어요. 조심히 가요. 왜요 맘이 들기를 마음은 기억을 보여요. 기억을 보여요. 건 갑분싸. 오실 분들은 오세요. 자유3비1. 이거 출첵간다.
널 사랑한 건 아닌데. 제가 나밖에 없는 건 기분 탓일까? 아, 지금이 점심시간이어서 아마 사람이 없는 거예요. 제가 알기로는. 점심시간이어서 웬만하면 지금 사람이 없는 거예요. 시청자가 <laughs> 솔프님밖에 없어요, 지금은. 아, 저 설정이 좀 뭐 설정하고 올게요. 컨트롤러 설정을. 아, 이게 아니야. 여러분들 그냥 배그 시참을 바꿀까요, 오늘? 배그 시참도 괜찮을 것 같은데, 지금. 배그 시참을 할까요? 여러분들 안 오네. 하이퍼모드 할까? <laughs> 협박하네. 그냥 오랜만에 정년점 해야지. 이 없을 것 같아요, 제가 봤을 땐. 와, 오네? 이거 무엇? 오네? 이걸? 정년전. 와, 진짜 정년전 엄청 오랜만에. 제가 왜 요즘 시참을 안 찍는 이유는, 왜냐하면 지금 제가 원래 지금 외할머니 집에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외할머니 집에 있어가지고 제가 시참을 잘 못 키는 거예요. 아, 외할머니 집에 와가지고 yes가, 아, yes oh yes 말하는 건가요? 그거 트와이스 그 노래? <laughs> 죄송합니다. 죽여도 또 어김없이 너의 흔적이. 네, 저 영알못이에요. 아, yes가 아니구나. 죄송합니다. Yes면 저기 가운데 S가 있어야지. 잘못했습니다.
아, 나 또 <laughs> 저게 가운데 이가 S인 줄 알았어. 죄송합니다. 아, 나 완전 영알못인가 봐. 역시 나 영어는 진짜 못해. 제가 3학년이거든요. 영알못이에요. 어인 척. 어인 척하는 중. 아, 근데 저 진짜 원래 영어 심각합니다. 뭐예요? 솔풀님 이거? <laughs> 네. 네, 맞습니다. 생방. 나. 존저2. 존저2. 됐다. 응.
내가 이렇게도
이거 알아요. 이건 알아요. Me too. 맞죠? Me too 맞죠? Me too. Me too 맞죠? 이거? Me too. 맞죠? Me too. 이거는 쉬웠어. 역시 파맨입니다. 아, 맞다. 저 솔플님 방풀인데. 이거 감염하면 안 되겠다, 오늘. 감염하면 안 돼. 저번 방풀이니까. <laughs> 감염 절대 하면 안 돼. 잠깐만, 밥을 먹어야 돼.
밥 먹어.